안녕하세요, 신바랄라예요. 오늘도 지렁이 게임 한판 하러 왔어요. 가볼게요. 고고! 어, 이거 뭐야, 여기 또. 여기에, 오, 들어오자마자 지금 엄청난 꿈틀이가 죽었나봐요. 와, 들어오자마자 냠냠했어요. 오케이. 들어오자마자 육십삼 등으로 시작해보네요. 전 최대한 넓게 넓게 쌈 안 싸먹히게 넓게 넓게 돌아다니다가 기회가 오면은 냠냠냠냠 할게요. 슝. 그리고 이거 부스터를 쓰면서 꺾으잖아요. 그럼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직선으로 갈 때만 부스터를 쓸게요. 그리고 꺾을 때는 부스터를 안 쓰는 방향으로 해볼게요. 이거 내 몸인가? 어, 이거 내 몸 아니었어? 지금 제 몸인 줄 알고. <laughs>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네요. 비슷한 색깔 있으면은 <laughs> 피해야 돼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방금 좋았거든요, 시작이. 아, 아쉽네. 일단 또 큰 꿈틀이들을 쫓아다녀 볼게요. 아, 시작하자마자 엄청 크게 시작해서 재밌었는데 아쉽다. 난, 난 전 줄 알고 들이대다가 죽었어요. 어. 자, 어제 제가 십일 등을 했었어요. 사백사십만 점인가로. 오늘은 저기 십 등 안에 제 이름을 올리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. 예, 은근히 저 꿈틀이들이 보이게 시야를 잡아가면서 저는 요런 걸 먹으면서 돌아다녀 볼게요. 어쨌든 쟤네도 하다 보면 지치잖아요? 그러면 이제 아, 나 너무 힘들어, 잘 거야 이러고 딱 죽고. 으, 뭐야. 와, 오, 오, 오. 지금 그래서 많이는 못 먹었는데 그래도 지나가다가 꽤 먹었어요. 팔십사 등 꿈틀이가 되었어요. 아싸. 자, 이런 식으로 기회를 계속 엿볼게요. 그리고 최대한 쌈 싸먹히지 않게 넓게 넓게 움직일게요. 아까 같은 실수는 하지 않겠어요. 음, 얘 감싸볼까요? 좀 괴롭혀 줄까요? 자꾸 앞에서 알짱알짱 거리는데 이 녀석. 오, 이 녀석?
이 녀석 감쌌다. 오케이. 이 녀석 자꾸 알짱알짱 되길래 제가 가뒀어요. 헤헤헤. 널 영원히 가다 두겠다. 괴롭혀 주겠다. 어제 내가 당했었거든 계속. 오케이. 냠냠. 복수했어요, 복수. 헤헤헤. 조금 미안하네요. 괜히. 그래도 뭐 그렇게 큰 애는 아니라서 많이 주진 않네요. 오케이. 자, 또 크게 다니다가 또 먹도록 해볼게요. 그리고 저 녀석처럼 까불면은 저도 감싸서 쌈 싸 먹을 줄 아는 꿈틀이라는 걸 <laughs> 보여줄게요. 한번 쌈 싸 먹었다고 엄청 우쭐대고 있죠. <laughs> 최대한 넓게 넓게 돌아다닐게요. 오, 아, 또 죽을 뻔했어. 아, 이게 잠깐 정신 안 차리면은 갖다 박아요. 아, 와, 되게 크다. 이. 우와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오, 이거 진짜 큰 꿈틀이었거든요. 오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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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꺼. 이거 진짜 다 내꺼네. 우와, 여기 아무도 없나봐요. 오, 오, 뭐야, 이거 일 등 꿈틀이었나? 오, 계속 죽어, 계속 죽어. 오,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무슨 일이야, 이게. 우와. 아, 근데 저 밑에가 더 많은 것 같은데. 아, 그거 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. 그, 여기도, 여기도 있고요. 오케이. 얘들아, 이거 다 내 거야. 그 왕꿈틀이는 내가 죽인 거라고. 너네들이 죽인 게 아니잖아? 근데 왜 너네들이 열심히 먹냐고. 아, 편안하네요, 이번 판. 그 방금 왕꿈틀이 저한테 와가지고 그냥 깨꼬닥. <laughs> 저는 또 최대한 넓게 다닐게요. 쌈 싸먹히지 않, 않아야 돼가지고 넓게. 아, 여기 근데 구석이다. 이쪽 방향으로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. 오, 너무 신나는데요 지금? 아싸. 슝. 어, 근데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은데, 아, 이 자석이 없어가지고 그랬나봐요. 엄청 큰 거 지렁이 먹은 것 같은데 삼십오만 점밖에 안 돼요. 아, 아쉽네. 슝, 슝. 자석이 커가지고 제가 다 먹었어요 지금. 슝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십이까지 올라왔거든요. 이제 죽지 않고 잘 해볼게요. 제가 이제 자살만 하지 않으면 될 것 같거든요.
뭐야, 좁다 좁다. 아, 살았다. 일단 이 녀석 저 위협했으니까 가둬서 죽여볼게요. 오케이. 이 녀석 당황해가지고 죽었어요. <laughs> 빠져나갈게요. 어, 뭐야, 또 죽었네? 오. 와. 아, 제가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<laughs> 컨트롤이 잘 안 돼가지고 흥분해가지고 또 죽을까봐 그냥 뺐어요. 숑. 어. 타! 오케이. 어, 뭐야, 얘 안 죽었어. 아, 쟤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다. 아. 어, 여기에 있는 요 아이라도 냠냠냠 먹을게요. 저 밑에 쬐끄만 꿈틀이는 이게 아직 안 보이나 봐요. <laughs> 딴 데로 가네. 내가 다 먹을게. 냠냠. 오케이. 지금 삼십오 등 꿈틀이가 됐고요. 여기 요 아이 냠냠 했고 밑에도 있으니까 밑에까지 가볼게요. 저 오늘 컨트롤이 꽤 잘 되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이렇게 오늘은 좀 재밌게 하고 있네요. 어제는 이게 컨트롤이 너무 안 돼가지고 계속 헤맸는데 오늘 재밌네요. 이렇게 하니까. 숑. 자, 지금 이제 삼십오 등 정도 하고 있어요. 자, 이런 큰 아이들 주변을 으, 으, 으. 천천히 가야겠다. 내 몸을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. 오케이, 뭐야, 또 왜 죽었어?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. 엄청 긴 애가 죽었나봐요. 지금 엄청 긴 애가 죽어서. 오케이.
자, 이렇게 어부지리로 지금 또 이십이 등까지 올라왔거든요. <laughs> 신난다. 자, 이 상태로만 오늘 하면은 정말 일 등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. <laughs> 하지만 또 이러다가 한 방에 훅 가겠죠? 슝. 오, 자, 갇히지 않을 거예요. 넓게, 이렇게 넓게, 넓은 세상으로 계속 다닐게요. 제 몸이겠죠, 이거? <laughs> 아까 내 몸 아닌 줄 알고 갔다가 죽어가지고. 쌈 싸먹고 이런 거보다는 이제 운영이에요. 내가 얼마나 잘 버텨서 일 등을 하느냐. <laughs> 일단 일 등보다는 저는 오늘은 십 위권 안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라서 십 위권 안으로 가는 걸 해볼게요. 아, 거대 지렁이의 삶이 너무 좋네요. <laughs> 자유로워. 와, 자유로워. 계속 넓게 넓게 도니까 그 위험한 일이 별로 안 생기죠. <laughs> 오, 뭐야, 얘 죽었어? 죽어가지고 제가 저 꿈틀이를 먹고 있어요. 오. 오. 이제 이십 등이 됐어요. 여기도 있거든요. 쇼. 음, 여기 저 제 몸에 왜 박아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박아 죽은 아이가 있어서 냠냠냠 해줬고요. 이렇게 크게 돌면서 먹을 거 냠냠냠 먹어볼게요. 오, 여기 또 죽었다. 오케이. 오, 오, 엄청 거대한 아이였나봐요. 오, 맛있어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와, 이쪽에 또 있나? 있나? 여기 또 있다. 오, 냠냠냠냠냠. 지금 십일 등이거든요? 조금만 분발하면은 일단 십 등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
저기 있다. 저거 먹으면은 십 등 안에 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거 요거. 우와. 우와. 엄청 거대한 녀석이었나봐요. 오, 아, 아까워. 오, 십 등! 십 등 안에 들었어요. 오케이. 아, 저 아깝네요. 저 먹을 수 있었는데. 또 죽었다. 오. 오케이. <laughs> 냠냠냠냠냠냠. 엄청난데요, 지금? 와, 엄청나게 큰 애였나봐요. 끝도 없이 있어. 우와. 어디까지야? 우와. 와. 오, 오케이. 팔 등. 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디로 돌아. 와. 아, 지금 또 순간적으로 어, 이상하게 돼가지고 컨트롤이, 아, 죽을 뻔했어요. 아, 안 돼, 안 돼. 칠 등, 칠 등. 밖에 간 애가 있어가지고, 아, 못 가게 아까 좀 이렇게 막아놨어야 되는데. 슈. 안쪽은 위험하거든요. 바깥쪽이 안전한데 지금 위험 지역에 와 있어요. 오. 이 녀석 지금 까불거든요. 이 녀석이 지금 까불어요. 근데 왜 나보다 빠르지? 어? 왜 죽어? 아, 칠 등으로 <laughs> 오늘은 마무리했어요. 저는 다음에 또 와볼게요. 안녕!